안녕하세요. 콩실이에요. 햇볕이 좋아도 너무 좋아서 <laughs> 그냥 지나칠 수가 없는 오후입니다. 어, 설을 며칠 앞둔 오후여서 어, 분주한 마음속에 있으실 다육이 집사님들을 생각하면서 제가 잠깐의 여유를 한번 부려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어, 저희 집에 있는 이 아이는 오로라인데요. 오로라가 어, 한 몸에서 이렇게 <laughs> 쌩얼도 있고요. 이렇게 금 얼굴도 있습니다. 지금 아, 햇볕에 보이는 얼굴들이 너무 예뻐서 그냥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보고 음, 저희 유튜브 채널에 와주시는 집사님들도 구경하시라고요. 색감도 예뻐지고 꽃도 피고 <laughs> 또 향기가 좋은 아이들도 몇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 한번 그냥 보시면서 음, 잠깐, 잠깐 짬을 내서 어, 차 한잔하고 또 마음을 또 다잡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와, 이 아이는 점점 꽃을 많이 피우고 있어요. 점점 꽃이 많아지고 있어요. 어, 자주 물을 줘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에요. 꽃잎이 뒤로 확 이렇게 제껴졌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러니까 조금 물이 부족해 보이기도 하고요. 어, 붓질을 해주면 씨앗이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이쪽 북쪽으로는, 북쪽으로는 지금 이불을 거-, 내려놨어요. 이불을 내려놓고요. 저쪽 서쪽은 지금 아직도 햇볕이 쨍하게 들고 있기 때문에 서쪽은 아직 이불을 내리지 않은 상태에 있습니다. 하, 정말 창들도 너무너무 예뻐지는 예쁜 그런 오늘입니다. 뭐 아인이고요. 아, 예쁩니다.
정말 살구빛? 살구빛을 띈다고 해야 되나요? 살구빛을 띠고 있고요. 뒷면은 이렇게 살구빛을 띠고 또 앞으로 보면 이렇게 속에서 나오는 잎장은 어, 이게 컬리브라였나요? 이름이 컬리브라였던 듯 해요. <laughs> 여기는 앙팡금이고요. 신월입니다. 신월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물드는 게 정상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 껍질 같은 거를 갖고 있어요. 이렇게 종이 같은 종이 같은 껍질 같은 걸 갖고 있습니다. 어떤 쪽을 어떻게 봐도 예쁩니다. 요즘 아주 다육이들이 정말 예쁘게 물드는 계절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아주 작은 옥연인데요. 아주 오래 묵은 옥연입니다. 그래서 색감이 지금 이렇게 사탕처럼 <laughs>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롤리플리고요. 이 아이는 둥근잎 비치우리대입니다. 이 아이는 제가 이천십팔 년도부터 키웠던 아이 같아요. 조금 오래됐죠? 근데 이렇게 외목대로 자구도 안 만들더니 요 자구가 제일 먼저 나온 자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렇게 나온 거는 얼마 안 됐습니다. 일 년? 일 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습니다. 몇 년을, 어, 사람들은 둥근잎 비치우리대나 비치우리대가 자구를 잘 만든다고 하는데 저희 집에 둥근잎 <laughs> 아이들은 잘 자구를 안 만들었었어요. 이 아이는 청성미인입니다. 청성미인. 색감이 예쁘죠? 여기는 왜 잎장이 떨어졌을까요? 청성미인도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핑크핑크해요. 이 아이는 피치스 앤 크림이고요. 아주 묵은 아이들입니다. 이렇게도 잎장이 이렇게 되는데 오십령 옥들이 아주 꽃을 <laughs> 예쁘게, 아우 예쁘죠? 위에서 봐도 예쁘고 밑에서 봐도 예쁩니다. 집시들도 정말 예쁘죠? 까라솔 뭐 이런 아이들 다 예쁩니다. 이 아이는 꼭 블랙 블루아나랑 닮았어요. 그런데 저는 로즈 퀸으로 데려왔는데 블랙 블루아나 같기도 합니다. 그렇게 생겼어요. 여기 오면 이렇게 향기가 납니다. 이렇게 크지 않은 포트를 가지고 있는데, 어, 화춘이 이렇게 이, 이쪽에 오면 아주 좋은 향기가 나요.
이 아이는 당선이고요. 예쁜 꽃을 피웠어요. 그리고 자제옥이 이렇게 핑크하게 지금 햇볕에 핑크하게 꽃을 피우고 있네요. 색깔도 예쁘죠? 요런 아가베 종류 중에 이 아이가 조금 기둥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실 같은 게 계속 이렇게, 어, 생기는 게 저게 가시도 아니고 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자기 스스로 저렇게 몸을 저렇게 만들고 있어요. 이 아이 오래 묵은 신데렐라인데요. 어, 너무 오랫동안 제가 관리를 안 해, 안 해 탓인지 이게, 어, 올해, 어, 지난해죠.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 얘가 분갈이를 해서 지금 새 흙에 심어놔서 목대만 있고 이렇게 잎장도 이렇게 조그맣습니다. 신데렐라가 이렇게 돼버렸어요. 이렇게 선인장들도 선인장류 오베사하고 온슬로우 이런 아이인데요. 이 아이들도 물이 들어요. 이렇게 햇볕에 있으면, 햇볕에 노출이 되면 이렇게 파랗지 않고 물이 많이 듭니다. 색감을 놀놀이하게 자주빛을 살짝 만들어내죠. 요거는, 어, 알부카 스피릴리스입니다. 스프릴리스, 스피릴리스 이렇게 말, 발음을 하죠. 지금 이렇게 분질해서 지금 삼 두로 나왔는데요. 올해 꽃이 피고 나면 또 분질을 할 것 같아요. 음, 색감이 정말 예술적으로 보여지네요. 카시오 적금들도 참 예쁩니다. 우주모 백금인데요. 이 아이도 물이 들어서 빨갛빨갛하게 물이 들었어요. 아, 창들도 정말 예뻐요. 이거는 진짜 오래 묵은 아주 큰 아메스트로입니다. 이 아이는 자구도 많이 내줬었고요. 자구를 한번 잘라가지고 자구도 중품 이상으로 컸죠. 지금은 이렇게 아메스트로고요. 이거는 안티리스라는 수입 품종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메스트로는 진짜 언제 봐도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한스 봉황입니다. 한스 봉황.
요거는 종류를 제가 잘 모르겠어요. 금으로 제가 구매를 했던 아이인데 생물름도 좀 특이하고, 어, 이름을 제가, 어, 가늠을 못하겠어요. 요즘 유통되는 명도 모르겠고요. 음. 몰개인들이 제가 여러 개가 있어요. 이 아이는 초록초록한 연두연두한 링고스타고요. 미국 슈퍼클론이죠. 블랙잭이라고도 부르고요. 알테오라는 다육인데요. 이것도 참 층수도 이렇게 세엽지긴 하지만 약간 단엽스러워지면서 예뻐지고 있어요. 아, 창들이, 창들이 정말 예뻐지는 계절이에요. 정말 예뻐요. 체르니에요, 체르니. 아, 이것도 정말 멋지네요. 얘 이름을 그냥 에보니로 데려온 건지 뭐로 데려왔는지 모르겠어요. 이름, 이름표가 없네요. 정말 예쁜데요. 색감도 예술이고요. 층수가, 어, 생기는 모양도 예술입니다. 이 아이는 수입 품종 베스티앙이라는 유럽 수입 품종이죠. 아, 정말 멋스럽습니다. 더 큰 화분에 분갈이를 해줘야지 될 것 같고, 근생으로 키우지 않고 이 아이를, 어, 뽑으면, 어, 여기 밑에 자구들이 지금 두 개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분리를 시켜서, 어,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아우, 달샤벳은 또 이렇게 꽃대를 엄청나게 올리면서 자구도 이렇게 예쁘게 달고 있습니다. 여기도 자구 같아요. 볼드윈이라는 다육인데요. 이 아이도 지금 요 속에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이쪽에도 보시면 자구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자구를 달기도 하지만 정말 예쁜 것 같아요. 머큐리고요. 이 아이는 뭘까요? 체르니라고 이름표가 붙어 있는데 체르니하고는 전혀 다른 느낌을 주는 체르니의 어떤 약간 다른, 다른 편인지. 이거는 스파이시도 예쁘고요. 음, 핑크별이라는 아이인데 굉장히 예쁘네요.
아주 아주 비쌀 때 구매한 카르멘입니다. 입장이 뚱뚱하고 멋지긴 하지만 굉장히 비쌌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일 세대 솜니엄이고요. 음, 이 아이는 맥라이징입니다. 맥라이징. 물이 들면 훨씬 더 예뻐질 텐데 아직 물이 잘 안 들고 있네요. 원종해보니 이 아이가 베라가모입니다. 베라가모고요. 비스트 자이언트 젤리 펄 그레이입니다. 핑크 블러썸이고요. 아, 진짜 창들이 너무 예쁩니다. 창들이 너무 예뻐요. 멕시코 원종 에보니 로얄 프리미엄 페르소나입니다. 페르소나 원종 마리아. 요 아이들은 디커버리네요. 디커버리가 물이 좀 들고 있어요. 음, 아이는 블랙 아이스. 이름이 다 달라요. 자, 이 아이는 살짝 물이 든 맥라이징. 물이 한참 더 들어야 될 것 같죠? 이 아이는 랑콤입니다. 랑콤. 블랙스타? 음, 이 아이 머큐리입니다. 머큐리. 머큐리. 어, 이거는 어떤 거에서 분, 자른 건지 모르겠어요. 자, 따로 저쪽에 있는 일 세대 머큐리랑은 살짝 달라 보이시죠? 살짝 달라 보이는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좀 더 환엽지네요. 프리모리에 프리모리. 이게 디커버리 엄마예요. 요거는 마리아 칼라스고요. 이 아이는 유니콘입니다. 도감이고요. 메비우스입니다. 요거는 달리안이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다이아몬드 쉘 핑크입니다. 다이아몬드 느낌이 나시나요? <laughs> 이름을 지으신 분이 어떤 마음으로 다이아몬드 쉘 핑크라고 지었는지 궁금한 아이이기도 합니다. 이건 황진이 오페라고요. 이렇게 환엽지고 뚱져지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죠? 몬테레이 베이입니다. 몬테레이 베이에서 데려온 아가보이데스예요. 조금 다른 아이들도 있어요. 모양이 조금 다른 아이도 있더라고요. 이 아이는 호주먼디예요. 요거는 로제이고요. 와, 이 아이는 이름표가 어디 있을까요? 앞에 있어서 잘 모르겠어요. 멋있네요. 이것도 아주 멋집니다. 자, 요 아이는 레몬로즈 금입니다. 레몬로즈 금인데요. 이 아이 빨간 화분에 심어놨는데요. 자, 보이세요? 밑에 이렇게 자구가 삥 둘러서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고요. 요, 위에서 보면 이렇게 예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 요거는 또 칸테인데요. 길었던 잎장이 지금 이렇게 하엽이 되면서 하엽이 이렇게 깨끗하게 하나가 잎이 다 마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금씩 남기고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마른 부분만 떼어냈고요. 위에서 보면 이렇게 꽃 같은 아이입니다. 뭐, 칸테라는 아이예요. 음. 와, 소인제 금도 정말 예쁘네요. 음. 오늘도 이렇게 저는 별 일 없이 <laughs> 별 일은 안 하고 일은 안 하고 다육이하고 눈 맞춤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잠시 쉬면서 힐링하시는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이 아이는 수정 철화입니다. 물이 들어서 예쁘네요. 자, 오늘 남은 시간, 남은 오늘도 평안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콩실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